오늘 가족과 함께 나누는 큐티 말씀은 출애굽기 37장 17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등잔대를 만들고 분향단을 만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등잔대는 한 덩이의 순금을 쳐서 만들었는데 이것은 중간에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 했답니다. 그리스도의 성전인 우리에게 조금의 죄와 거짓, 불순종이 허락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통해 자신을 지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빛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나에게 허락한 십자가를 잘 지고 세상의 빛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훈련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등잔대가 빛을 내도록 돕는 작은 기구들도 순금으로 만드셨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나의 역할이라도 하나님이 순금으로 허락하신 은혜입니다. 분향단에 거룩한 기름과 향으로 향을 피웠듯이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기도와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하는 삶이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는 휘장을 찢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애통하는 기도와 섬기는 삶으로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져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삶으로 연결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